네, 다시 왔습니다.
군대 영장.
남자의 그걸 생각하지 못했는데요. 이제 조금만 하고 끝낼 겁니다. 알겠죠? 네, 이만큼 이것만 장식해주고 끝냅시다. 자, 빨리 하시죠. 시, 시간 없을 텐데.
네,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.
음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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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,
제가 말했죠. 짬뽕탕을 만들겠다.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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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냠냠냠냠 즐겁게 헤엄쳐라 엄마 까투리.
네, 거의 다 됐죠?
어, 반죽 만들었는데.
그럼 빨리 하셔야 됩니다.
저 탕 하나밖에 안 만들었어요.
저도 안 합니다.
탕 세 개 아니에요?
한 개만 만들어도 됩니다.